개웃긴 것 같아, 이거. 방금 좀 비행기 느낌 나지 않아? 아, 저기요. 왜 찍어? 비행기 느낌 나잖아, 좀 뭔가. 우리 먹는데 돈 아끼지 말자.
아, 난 그건 안 해.
어. 너무 예쁘다.
되게 귀여운 나무인데.
어. 감사합니다. 우리 쌉 가능이지?
먹자.
어, 잘 왔다.
너는 배불러도 그냥
어, 그냥 먹겠다.
너무 아쉬워.
응.
죄송해요. MZ샷 끝났는데 왜 자꾸.
맛있지?
음, 빵이 진짜 쫀득하다.
음, 그지?
음. 식빵하고 바게트 중간이야.
맞아. 그리고 겉에도 로스팅을 한 것 같아.
요식업 종사하는 애들 아니야, 이거? 아, 살짝 그 조그만한 거 디저트 뭐지?
조그만한 거? 뭐? 까눌레?
음!
조그만한 거 어떻게 까눌레인지 나 어떻게 알았을까?
언니는 천재니까.
어. 근데 내가 너랑 있으면 이런 머리가 팽팽 돌아가.
<laughs> 팽팽 돌아간대.
진짜 팽팽 돌아가. 그리고 너 가끔 언니 진짜 머리 좋다. 언니 천재 같아. 언니 머리 팽팽 돌아간다. 이렇게 칭찬을 네가 해주잖아.
어,
그게 나를 움직이게 해.
개웃겨.
지금 이런 게 나 너무 좋은 것 같아. 기다리지 않고 모든 게 딱딱딱딱 들어맞는 느낌?
음. 근데 내 여행 메이트 어필을 하자면 나랑 어디를 가잖아?
어. 어.
웨이팅을 안 해, 잘.
아,
그리고 나랑 자리에 앉는 순간 사람이 진짜 많아져. 어머, 물 언제 주셨어?
야, 물도 맛있던데?
언니 이 정도면은 여기 직원이야.
아니, 진짜야. 레몬 향이 강하지가 않고.
아, 맛있네. 나 레몬물 강한 거 싫어하거든.
맛있어. 나도.
진짜 잘한다.
나도 레몬 탄 거 싫어해. 근데 이게
멋있다. 다 이방인이잖아. 막 거기서 나 혼자.
부영호텔.
어머, 저 도로하르방 있네.
왜요? 어디? 아, 빨리 오세요. 너무 예쁘다.
음.
우와.
어떡하냐. 너무 좋다, 진짜.
진짜 좋다. 와. 아.
언니, 너무 예쁘다.
야, 너무 예쁘다, 지금. 어.
와.
예쁘다. 맞아, 세균맨이야. 머리가 그래, 맨날. 여기 호텔도 재방문 의사 완전 100%.
완전.
어.
이거는 잘못했어. 어. 이거잖아. 이게 이렇게 하고 싶어.
야, 근데 그건 몰라, 내가 할 수가 없어, 그게. 어떻게 해야 돼, 근데?
아니, 물속에서 아니면 다 돌아가지 않아.
어떻게 하는 거야?
해봐.
만세를
아, 만세 하는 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우와, 있어? 아니? 팔뿌리, 팔뿌리. 언니 해봐.
나?
더 해봐.
알았어.
진짜 잘하신다, 그래도.
어.
나 그런 것도 너무 좋잖아. 그렇게 진짜.
아, 진짜요? 우와! 다이어리 써봐. 응. 10월 29일.
집중이 힘들죠?
어, 힘들어.
힘들어.
네, 그렇게 책을 등지고서는 누워있는 거 기억이 나. <laughs> 책을 등지고서. 어, 너무 예뻐. 아니, 진짜 너무 예뻐.
설정샷 아니에요? 이러고 있다가 내려갈게 슬슬.
여기 봐주세요. 이야? 귀엽네.
네.
아, 그래요?
네.
너무 위험해 보이는데? 이 손끝이?
저는 그르치면 떨어뜨린 사람은 아니에요.
아, 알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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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이잖아.
네.
너 당근 안 좋아하지?
네.
고양이 원래 장난 잘 치지 않아요?
아이! 양양. 문도지 오름.
와.
응. 아, 궁금해.
나도. 나 지금 설레.
한잔 한입 떠봐. 궁금해.
야, 맛있어, 진짜로.
진짜 맛있어?
어.
또 행복하네.
갈치 통통한 거 봐요.
또 행복해.
찢었다, 찢었어.
따봉 따봉. 현주 따봉 날려. 따봉. <laughs>
예쁘다, 그렇게 찍으니까. 따라할게요.
네, 그래요.
소금 갈래 이런 거 보고.
Thank you, thank you.
아외 나온 거
어. 우리 대단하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하자.
파이팅.
<laughs> 내일 현주 어디 실려가는 거 아니야, 내일?
응?
근데 우리는 제주도 한 달 살이 하면 하루 2오름, 2수영, 3수영?
응. 응.
<laughs> 응, 응.
진짜 서핑하고. 맞지?
이렇게 또 한 달 살기 계획을 세워버리네. 너무 좋다, 진짜. 오늘 아침도 난 너무 좋아.
어, 들어갔어! 오! 오! 잘했네? 갑자기 몸이 내려가는 느낌이 들어. 오! 진짜? 어떻게 막 그랬어?
아니, 갑자기 소리가 아무것도 안 들려서 내 몸이 쭉 하고 내려가는 느낌이 들어.
어떻게 했어? 어떻게 했어?
그래서 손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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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물을 떠올리듯이 다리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어. 이게 계속 그래? 우와, 왜 신기하네?
해볼게. 수중 발레? 수중 발레 아니야? 안녕. 밥 먹으러 왔어, 앞집에. 맛있게 먹고 갈게. 감사합니다.
메뉴 추가하고 싶은 혹시 아이스크림에 감자만 튀겨서 나와요? 아니면 뭐가 들어가요? 감자만 튀겨서 감자만 들어가요? 감자 튀겨서 소스에 찍어 드시면 돼요. 얘기하고 싶었어요. 안 가더라고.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바다도 또 눈에 담네. 좋아요.
귀여워. 소르베 하나랑 그 돌멩이 라떼 하나 그리고 우도 땅콩으로 하나 주세요.
돌멩이 라떼.
네네.
요것이 돌멩이 라떼예요.
얼음을 현무암처럼 저렇게 만들었나? 오, 귀여워.
맛있는데 여기?
맛있는데? 당이 아주 쫙쫙 들어간다 지금. 근데 여기서는 책 읽겠다.
아.